한반도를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로 만들었던 친일의 망령들이 다시 배회하고 있습니다. 권력이 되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독도를 우리 지도에서 지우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친일파 매국노 뉴라이트가 독립기념관장이 되는 황당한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친일파 매국노를 척결하고 민족정기를 바로 세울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랑나비 김홍국TV 시사도민고 김홍국 교수의 이슈 이슈 힘차게 출발합니다. 많은 관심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독도를 군 교재에서 지우고 분쟁지역으로 표현하고 주요 공공기관에 있는 독도 조형물이 하나둘씩 철거되고 있는 현실 참담합니다. 윤석열 정권은 일본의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를 방관하며 강제 동원된 노동자들의 삶을 역사에서 지웠습니다. 국민의 생명이 달려있는 후쿠시마 핵오염 폐수 방류를 묵인하고 국민의 혈세로 만들어진 국민 예산인 대통령실 예산으로 일본의 입장을 홍보하는 일을 벌였습니다. 일본의 눈치를 보느라 우리의 영토인 독도 방어훈련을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 친일 인사들을 정권의 요직에 적극 기용하는 행태는 반국가적이고 반민족적 반역행위입니다. 일제시대의 선조 국적은 일본이라 말하는 김문수를 노동부 장관에, 일본 위안부 할머니의 관련 대답을 거부한 이진숙, 이 빵진숙이라 부르죠. 이진숙을 방통위원장에, 친일 망언 뉴라이트 인사를 삼 대 역사기관장에 임명했습니다. 최근 광복회와 독립운동가 단체들은 뉴라이트 사관을 가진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임명에 반발해 올해 정부 주최 광복절 행사에 불참했습니다. 국방부는 군 정신교육 교재를 새로 발간하면서 홍범도, 김좌진 등 독립운동가의 이름은 모두 삭제했던 일도 뺐던 일이죠. 황당합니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광복절 당일 푸치니 오페라 나비부인을 중계하면서 기미가요를 내보냈습니다. 일기예보에선 좌우 반전된 태극기가 그래픽을 배경으로 송출됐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시청역 등에 설치된 독도 조형물을 철거했다. 여론 반발이 일자 뒤늦게 영상으로 재설치하겠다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광복절을 전후로 정부기관과 공기업에서 벌어진 친일 매국 행태입니다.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는 팔월 이십구일 성남시청 앞 진상조사 행사에서 저와 만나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실수가 아닌 일들은 실수가 아닌 의도적 움직임이다. 그 뒤에는 일본 극우들이 조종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미일 삼각 동맹에서 마지막 작업이 한국과 일본의 군사 동맹이고 정부 차원에서 한국 사람들의 반일 감정을 유발할 독립운동이나 독도 문제를 일본의 입장에 맞게 고쳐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낮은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고 다음 정권은 다시 진보 정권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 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버리는 그런 움직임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광복절을 건국절로 해야 한다는 뉴라이트의 주장을 일제강점기 합법화와 독립운동 부정의 방점이 찍혀 있다면서 앞으로 뉴라이트들의 움직임이 계속될 것이다. 대한민국 정통성을 주장하는 국민이라면 뉴라이트 주장에 대해 반헌법적 발상이라는 것을 그 논리에 맞서서 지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을 대통령 후보로 지지했던 이종찬 광복회 의장은 작년 홍범도 장군 흉상 이전 문제에 거센 비판을 쏟아냈고 올해 이월 뉴라이트 인사인 박이택 낙성대 경제연구소장이 독립기념관 이사로 임명됐을 때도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이 연구소는 이천십구 년 펴낸 반일 종족주의에서 강제징용과 위안부 강제성을 부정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옹호하는 한편 독도를 한국 영토로 볼 학술적 근거가 충분치 않다, 충분치 않다고 주장한 친일 연구단체입니다. 이 책의 공저자인 김낙년 동국대 명예교수는 지난달 정부 출연기관인 한국학중앙연구원 원장에 취임하는 등 중요 기관장을 뉴라이트 친일파 매국노들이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장에 친일파 뉴라이트가 임명된 것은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독립기념관은 천구백팔십이 년 일본의 역사 교과서 왜곡에 분노한 국민들이 낸 성금과 역사자료 기증에 따라 건립된 민족정신의 총화이고 성, 상징입니다. 독립운동의 성지입니다. 그런 기념관의 책임자의 독립운동의 뜻을 높이자는, 높이지는 못할 망정 이를 폄훼하는 친일 매국 뉴라이트 인사가 임명된 현실은 그야말로 반역사적, 반헌법적, 반민족사적 조치입니다. 강제동원 대법원 판결 무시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협조에 이어 사도광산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 찬성, 친일파들의 명예를 회복시키겠다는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임명 강행까지 윤석열 정권의 친일 기조는 체계적이고 공격적입니다. 서울 지하철역 역사에 설치됐던 독도 조형물 철거와 성남시청, 독도 영상 송출 중단 등 독도 지우개는 그 정점에 있습니다. 철저하게 진상을 규명해 진실을 하나씩 백일하에 드러내고 책임자 처벌, 또 친일파 매국노 척결과 단죄에 힘을 쏟아야 합니다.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극우 친일 행보를 보여왔던 조선일보 등 보수 언론의 행태는 그야말로 친일 그 자체입니다. 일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행동했던 조선일보의 사설도 궤변으로 가득합니다. 일본군을 찬양하고, 찬양하고 비행기까지 헌납했던 조선일보의 사설과 칼럼, 논조는 참으로 친일 그 자체입니다. 독도지우개에 나선 윤석열 정부에 대한 야당의 비판과 감시에 대해 이천이십사 공팔 팔월 이십육일자에 그런 얘기를 쓰고 있습니다. 어, 민주당은 일 년 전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을 유포해 국민 불안을 일으키고 막대한 국가적 손실을 초래한 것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고 이번에는 노후 시설을 교체를 트집잡아 독도로 또 친일몰이를 연중 행사처럼 할 모양이다 라고 민주민족진영을 비난합니다. 친일파의 비뚤어지고 반역사적인 시선과 체질이 조선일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반성해야죠. 광복절에는 이승만을 건국 대통령이라고 부르면서 친일파라는 황당한 기준이라는 제목의 사설을 썼습니다. 삼일오 부정선거 등 무수한 범법을 저지른 독재자 이승만을 옹호하고 이승만 우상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광복회가 김영석 임명을 이유로 정부를 친일로 몰아가고 여기에 더불어민주당과 야당들이 친일몰이에 나서고 있다라면서 친일파 매국노에 대한 민족, 민주민족진영을 공격합니다. 역사와 민족에 대한 궤변과 왜곡, 반민족적인 친일 매국 행태가 그대로 조선일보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명백합니다. 일본 제국주의와 친일파 매국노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과 단죄, 독도 지우개를 포함한 친일 매국 행태를 당장 중단시키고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헌법수호, 민주주의와 평화, 민족적 정신과 민족정기 가득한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권력을 친일파와 매국노, 이 일본의 밀정들, 또 곳곳에 포진한 뉴라이트들에게 주어서는 안 됩니다. 팔본세곤하고 그들이 이 땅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친일파는 가라, 매국노는 가라. 대한민국은 상해 임시정부의 이 법통으로 시작된 민주공화국이라는 거 여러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함께 힘을 모으면 친일 매국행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승리해서 대한독립 만세! 우리 조상들의 외침을 계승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힘내시죠.